안녕하세요. 오늘은 돌담으로 예쁘게 둘러싸인 전을 소개할까 합니다. 지금 이렇게 포장된 도로와 접하고 있는 오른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본 토지 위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옆에 있는 토지의 나무들 덕분에 그늘도 만들어질 것 같고요. 토지의 모양도 비교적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근의 주택 보이시죠? 그래서 농막을 놓으면 전기나 수도를 설치할 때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냥 동떨어져 있는 하나의 밭을 농막을 새로 설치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상수도를 끌어오거나 전기를 끌어올 때 마을 주민들과의 마찰도 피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지금 보이는 바로 옆집이 있기 때문에 인근의 수도와 전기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어서 기본 요금만 내고 바로 전기와 수도를 끌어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로 앞에는 물이 흐르는 흔적들이 있죠. 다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주차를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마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변은 이렇게 드문드문 인가가 보이네요. 더 나와보면 인가가 훨씬 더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주변에 집들이 많이 보이고 있죠. 주변 바다의 모습입니다. 지금 바다의 모습을 보시면서 여기가 대충 어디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바로 제주도입니다. 제가 최근에 제주도를 다녀왔는데요. 공항에서 조금 떨어진 성산 쪽의 땅들이 굉장히 예쁘고 바다와 가깝고 어, 너무 멋있다라는 생각에 주변의 매물들을 좀 많이 찾아보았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제주도에 빠져 제주도 경매 물건을 많이 올려볼까 합니다. 번화가인 제주시에 비해서 그래도 아직은 조용한 바닷가 마을의 분위기를 간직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다까지는 도보로 이 점 팔 킬로미터라서 조금 멀리 있어요. 자동차로 가셔야 육 분 정도 거리에 바다가 보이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래도 제주도에 내가 갖고 있는 땅 위에 농막에 있어서 별장처럼 활용하실 수 있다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일 타경 이팔이사사 물건번호 삼 번 제주지방법원 제주 이 기에서 진행이 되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팔 일 화요일 오전 열 시입니다. 소재지의 주소는 제주 서귀포시 성산읍 삼달리 육구일 다시 일이고요. 물건 종류는 전입니다. 대지는 백이십육 점 칠오 평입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전부이고요. 지분은 아니고요. 일 차가 구월 십삼 일이었으나 유찰되었고 이 차는 이십이 년 시월 십팔 일 최저 매각가격 오천구백이십사만 칠천 원에 진행이 됩니다. 최저 매각가격이 사백육십삼만 팔천 원이었던 거에 비하면 많이 저렴해졌죠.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남서측 및 남동측 폭 약 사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농지이다 보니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필요하고요. 청구 금액이 아주 큽니다. 그래서 아마도 경매가 취하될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작물이 있을 때는 이런 모습이네요. 굉장히 작물이 잘 자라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물건 번호가 여러 개 나왔는데요. 우리는 이 빨간색, 오른쪽에 있는 빨간색 토지를 보고 있습니다. 물건 번호가 여러 개 나왔는데 그래도 본 경매 물건이 바다에 조금 더 근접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나온 경매 물건은 토지의 앞부분에 차지하고 있는 영역입니다. 따라서 경계를 측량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그래도 앞쪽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를 들어가는 입구에서 문제가 될 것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뒤에 있는 토지분이 들어가는 입구를 새로 돌담을 허물고 만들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소정의 측량 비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십시오. 저는 경매의 장점은 그래도 어, 땅값이 많이 오르기 전 삼, 사 년 전의 가격 혹은 더 싸게는 십 년 전 가격으로 사는 데에 그런 매력적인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어, 완전 최근보다는 조금 전의 가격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에 거래가 되었고요. 똑같이 계획관리지역 전입니다. 삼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평수는 육백삼십사 평이었습니다. 평당가는 약 오십만 원이었네요. 지금 나온 경매 물건이 백이십칠 평 하면 약 육천삼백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팔 년도에 그 정도 가격이었다면 지금 나온 가격은 좀 메리트가 있어 보이죠? 하지만 조금 더 욕심을 부려보자면 한 번 더 유찰됐을 때 사천 초반대에 매우 잘 낙찰을 받으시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변 카페거리나 유명한 해수욕장과의 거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선 해수욕장과는 차로 십 분 정도 걸리네요. 유명한 관광지죠. 성산 일출봉까지는 약 이십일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이 성산 일출봉 옆에 있는 성산 여객 터미널에서 바로 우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이 우도로 들어가려고 하는 숙박시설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제주시에 동문시장이 있다면 남쪽에는 올레시장이 있죠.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과는 차로 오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한라산 성판악 매표소 등산로 입구와는 차로 사십 분 정도 거리에 있네요. 제주공항까지는 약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저는 이번에 월정리부터 해서 동쪽으로 제주도를 여행을 갔다 왔는데요. 아무래도 이쪽 부근은 많이 상업화되어 있어서 땅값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내려온 성산 쪽의 땅의 가격을 보았습니다. 제주도는 제주도만의 매력이 있어서 그래도 여기를 별장으로 사용하시는 분들께 좋은 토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추천을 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